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행복한 오가예요. 오늘 아침에도 또 이렇게 요즘 다육이 영상 또 며칠 안 찍은 것 같죠? 그래서 다육이 좀 보여드리려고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바깥에는 햇살이 엄청 좋네요. 이 아이는 블루아나인데 이렇게 같은 아이를 같이 심어줬는데 군생은 아니고 따로따로 떨어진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따로 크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 아이는 마냥 벌어져 있고 한 아이는 이렇게 움츠려들고 조금 이제 좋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아마 저기 같아요. 뭐지? 이따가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간주가 아닌가 싶어요. 간주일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금방 생각이 나네요. 석연화인 것 같아요. 석연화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거 제가 여기다 꽂아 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너무 복잡하죠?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. 블루 서프라이즈를 여기 밑에 환엽 정리하다가 자구 나오는 거를 제가 다 떼었네요. 일부러 뗀 건 아니고, 아이고 참, 여기저기 자구를 많이 그냥 아주 지들이 안 떨어지니까 제가 떼네요. 그리고 여기 아란타도 있고, 여기 봉숭아미는 아니 앵성입니다. 제가 만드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얘는 수연. 수연이 왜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될까요? 이상하죠? 왜 이런가요? 프리티. 이 아이는 여기 미인인데 성미인이 맞는지 모르겠네요. 성미인이라고 써놨네요. 그리고 이 아이 방울복랑. 그리고 이 아이는 언성입니다. 언성도 자구가 많이 컸죠. 안에서 생장점이 자구가 아니라 생장점이 많이 자랐어요. 옥상에서는 다져지기만 했는데 이 아이는 라일락하고 로라하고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. 라일락은 이뻐지고 있어요. 성장도 하고. 근데 로라도 이렇게 치마를 입었네요. 로라도 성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치마를 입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방울목랑이 아유, 만지지를 못하겠네요. 지금 우수수 떨어지고 있습니다. 물을 많이 줘서 그럴까요? 제가 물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. 좀 말려가지고 분갈이 한지도 좀 오래된 것 같거든요. 거기다가 또 어제 밤에 물을 또 준 것 같아요. 어제 아침에 줬나? 그래가지고 지금 요만큼 떨어져 있습니다. 아침에 정리하다가 또 우수수수 이렇게 떨어졌어요. 그래서 좀 바짝 말려가지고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여름에 우수수 떨어지더니 얘는 아유 잘 큰다 했더니 또 이러네요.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수연이 여기 있습니다. 아까 저 아이를 수연이라 그런 것 같은데 얘가 수연이 아니죠? 수연이 아니고 <laughs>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얘가 수연이죠. 아, 어지러우셨겠다. 얘가 수연이죠. 수연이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야이 고스티하고 저 뒤에는 금왕성, 그리고 여기 밑에는 화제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줬는데 합식해주니까 또 잘 크네요. 여기 앵성도 있습니다. 아니, 앵성이 아니라 봉숭아미인. 왜 이렇게 말이 자꾸 오늘 아침에 헛나올까 헤매네 막. 아이고 죄송합니다. 봉숭아미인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. 그렇죠? 얘는 홍포도, 얘는 스프라이즈, 그리고 요 아이는 석연화하고 요 미인이하고 얘하고 셋이 백봉인가? 이게 합식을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자구 목도리 들르는 특엽옥접, 살구미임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커피닷컴 철화.
제가 보기에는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. 아, 프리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많이 자라고 있죠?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나나우꾸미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요술꽃은 변함이 없습니다. 이 아이도 염자예요. 염자고 이 아이는 러우. 그 다음에 여기는 햇빛이 강해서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 아이도 미인이죠? 그 다음에 신데렐라, 이 아이는 이렇게 라오를 쌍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소인재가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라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리고 마커스가 이렇게 초록초록해졌습니다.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렇게 초록초록해졌네요. 저희 집에는 초록이밖에 없습니다. 지금 다육이가 저희 집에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. 여기도 있고 또 바깥에도 있고. 그래서 여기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잎꽂이한 아이들도 있고 얘들도 너무 풍성해서 잘라서 여기다 갖다 꽂아놨더니 이렇게 또 여기서도 꽃이 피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홍매화. 여기 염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염자 저번에 적심해 준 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눈 트는 것도 있어요. 이런 거 이렇게 싹 나오려고 눈 텄죠? 이런 거는 눈 튼 거예요. 한 두 달은 돼야지 자구가 완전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만큼 오늘은 요만큼 영상 찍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